요 근래에 출시한 게임 중에 그래도 가장 핫한 게임은 당연히 둠 이 녀석일 겁니다. 화끈하고 시원한 플레이에 무엇보다 주인공 둠 슬레이어의 형님이 상당히 상남자죠. 저도 나름 재밌게 즐겼는데 의외로 또 둠 시리즈 중에서 평가는 조금 안 좋은 편이긴 하네요. 스팀 같은 경우에는 크래쉬 문제가 좀 있나 보더라고요. 그리고 패링 요소가 들어간 것 때문에 아무래도 기존작들과 좀 다르기도 하고 너무 요즘 유행에 따라간 느낌을 받아서 그런지 비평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뭐 일단 오늘 주제는 이건 아닙니다. 리뷰하려고 온 건 아니고 둠을 플레이하니까 비슷한 상남자 게임이 떠올라서 그냥 두 게임을 추억이나 해볼 겸 이야기하러 왔습니다. 당연히 제가 리뷰 외에 이야기하는 컨텐츠들은 대부분 영양가 없는 이야기이긴 합니다만 애초에 게임 이야기 자체가 영양가 있을 리가 없긴 하잖아요. 그냥 게임 좋아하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이야기하고 댓글 달고 하는 거죠. 뭐 있겠습니까? 전 둠을 플레이하고 있노라면 작년에 출시했던 워해머4만 스페이스마린2가 딱 떠오르더라고요. 제 기준엔 너무 비슷하게 느껴졌달까요? 근데 사실 비슷한 것 같지만 아주 많이 다른 게임이기도 합니다. 1인칭과 3인칭의 차이부터 이미 비슷하다고 말하면 안 되긴 하잖아요. 이건 정말 유저들이 바로 결정할 수 있을 정도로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요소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1인칭, 3인칭 둘 다 괜찮게 플레이하는 편인데 고를 수 있다면 무조건 3인칭이 우선이긴 합니다. 1인칭은 시야도 좁고 게임할 때 주인공도 안 보이기 때문에 정말 정말 중요한 요소인 룩다리라는 걸 할 수 없게 되는 치명적인 단점이 생기기 때문에 저는 3인칭을 더 선호합니다만 예전부터 FPS 위주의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아마 1인칭이 더 익숙하고 플레이하시기도 편할 겁니다. 3인칭은 캐릭터가 화면을 가린다고 생각이 들 수도 있으니까요. 아, 그리고 제작사에선 대부분 몰입감을 위해서 1인칭을 택했다고 하는데 이건 무조건 개소리라고 생각합니다. 무조건 유저 개인 취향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3인칭이 훨씬 더 몰입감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1인칭이 몰입이 더 좋기는 개뿔, 실제 내 눈깔로 보면 저거보다 시야가 훨씬 넓은데 무슨 소리야. 여튼 이렇게나 다른 게임인데도 저는 비슷하게 느낌을 플레이하게 된 건 아무래도 상남자 주인공과 악마를 화끈하게 찢어버리는 처형씬, 에임이 별로 필요하지 않고 그냥 막 깔기도 되는 총기 난사형 액션, 이것 때문에 좀 그렇게 느낀 게 아닌가 싶어요. 아, 그리고 플레이 타임이 아주 짧은 것도 비슷하네요. 사실 상남자 주인공이라고 하면 저는 무조건 크레토스 행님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 크레토스 행님이 출연하는 게임은 행님만 상남자고 게임은 아기자기하게 퍼즐퍼즐한 요소가 많기 때문에 오늘 주제엔 좀 맞지 않아서 뺐습니다. 아, 그렇다고 갓오브워 까는 거 아닙니다. 개인적으로 남캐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 중 하나가 크레토스 형님이고 스페이스마린2, 둠 다크에이지 두 개 합친 거보다 갓 오브 워 라그나로크를 더 재밌게 했습니다. 저는 퍼즐 좋아하거든요. 여튼 그렇게 해서 크레토스 형님은 제외됐고 타이투스 형님과 둠가이 형님이 있는데 제가 작년에 스페이스마린2도 나름 재밌게 했고 감동적으로 플레이했기 때문에 간만에 비교도 할 겸 다시 설치해서 플레이해봤습니다. 확실히 해보니까 서로서로 비교도 되고 여기에서도 취향이 갈리긴 하겠더라고요. 일단 확실히 성장 요소나 업그레이드, 무기 종류 이런 것들의 디테일은 둠이 압도적으로 좋은 것 같았습니다. 스페이스 마린도 당연히 무기 종류도 다양하게 있는데 둠의 무기가 훨씬 더 개성적으로 다양해서 이것저것 써보는 맛이 워낙에 좋았고 업그레이드 면에서도 훨씬 더 재밌게 느껴졌어요. 하지만 이건 진짜 지극히 개인적인 취향일 수 있는데 총기 타격감이랑 처형씬은 스페이스 마린이 저에겐 더 좋았습니다.
둠도 타격감 장난 없긴 한데 스페이스 마린이 뭔가 더 황홀하다고 해야 되나? 정말 중독적이에요. 이게 몬스터들이 개떼로 달려들면서 막 터지기 때문에 이런 효과 때문에 더 그렇게 느끼는 걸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처형신도 확실히 스페이스 마린 2가 훨씬 더 자극적입니다. 진짜 찢는다, 가른다 이런 느낌이 팍팍 들게 만든 것 같아요. 배경음악은 둠에 한 표 주겠습니다. 전투할 때 나오는 락 음악 진짜 아드레날린 수준입니다. 정말로 응원가 같은 게 왜 필요한지 절실히 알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별로 안 중요한 요소긴 한데 스토리는 스페이스 마린이 훨씬 더 나은 것 같습니다. 둠 다크에이지 스토리는 연출은 좋은데 스토리는 그냥 어릴 때 TV에서 보던 흔한 내용입니다. 악마가 나와서 우리 팀 여자 납치해가고 나는 그거 때리 부시러 가는 그냥 무난무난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나오는 갈등들도 그냥 뭐 그저 그래요. 스페이스 마린도 뭐 그런 면에서 스토리가 압도적이다 까지 말 못할지라도 플레이하면서 느끼는 남자들만의 찐한 그런 게 있습니다. 별 스토리는 없더라도 팀원들 간의 대화로 인해서 찡한 포인트들 이런 게 확실히 있기 때문에 스토리의 몰입은 훨씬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엔딩 이후의 요소는 둠이 훨씬 훨씬 더 나은 것 같고요. 둠은 싱글 플레이 게임답게 엔딩 후에서도 혼자 놀거리를 제공해주는 게임이지만 스페이스 마린은 엔딩 후에 co-op으로 즐기는 게임인데 솔직히 co-op이 좀 별로예요. 뭐 물론 제가 개인적으로 협동 플레이 이런 걸 안 좋아하는 것도 있겠지만 서버가 상당히 좀 허접합니다. 스페이스 마린도 그냥 콘솔 게임답게 엔딩 이후에도 혼자서 즐길 수 있는 탐험 요소, 수집 요소, 아니면 캠페인을 상당히 길게 만들어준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플레이 타임을 15시간에서 20시간 정도만 만들어줬어도 평이 훨씬 더 좋아지지 않았을까 싶네요. 이거 진짜 좀 빠르게 달리면 8, 9시간 만에 엔딩 봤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두 게임 다 장단점이 많은 게임이긴 합니다만 솔직히 저한테 친구가 이런 게임 장르를 원하는데 어떤 거 추천해줄래? 라고 물어보신다면 둘 다 추천해주고 싶긴 합니다. 전 둘 다 솔직히 재밌게 했어요. 다만 굳이 굳이 고르라고 한다면 전 스페이스 마린 2를 조금 더 재밌게 하긴 했습니다. 왜냐고요? 3인칭이니까. 솔직히 동급 재미의 게임이라면 무조건 3인칭이 더 재밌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그런 거 보면 인디아나 존스나 사이버펑크 2077, 바이오쇼크 인피니티 진짜 존내 잘 만든 게임이긴 하네. 1인칭인데도 너무 재밌게 했거든요. 여튼 이렇게 주저리 주저리 말했어도 결국엔 두 게임 다 재밌는 편이라서 추천드립니다. 스페이스 마린 같은 경우에는 작년 게임이니까 간간히 세일 많이 할 때 구매하시면 될 테고, 둠 다크에이지는 게임 패스에 있으니까 한 달 구독으로도 충분히 뻥 뽑고 남을 분량이기 때문에 둘 다 추천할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역시 제가 영상 초반에 말했죠? 영양가 없는 이야기하는 요돼지라고. 젠장. <laughs> 아, 그리고 이 두 게임보다도 더 추천드리는 건 갓 오브 워 라그나로크.